쇼미더스탁 시즌 투 오늘은 예병군 대표님과 함께 종목 상담 실시간으로 받아보시죠. 바로 큐알코드 스캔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사사팔공 누르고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종목명, 종목 매수가, 비중 꼭 남겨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먼저 미미다님 사연 보겠습니다. 어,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이만 오천 원 십 퍼센트 비중입니다. 대표님, 에스티엑스 유상증자 결정으로 시간에 한가인데요. 현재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도 계속 하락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앞이 깜깜합니다. 채택해서 대응 좀 알려주세요. 네, 유상증자 결정 때문에 시간외로 좀 지금 본주가 빠지나 봐요. 이럴 때는 일단 내 종목은 어떡하나.
예. 어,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는 이제 인적 분할된 회사죠. 사실은 인적 분할된 회사인데 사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실은 어, 이 회사에 딱 인적 분할된 회사에 어, 지금 현재의 어, 그 앞에 이제 뭐 제대로 된 어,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는 없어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어, 어찌 됐든 어, 인적 분할하고 난 뒤에 사실은 인적 분할하고 난 뒤에 어, 제대로 자리 잡을 때까지 주가가 좋았던 회사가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음.
사실. 이때까지 이, 그렇게 오랫동안 뭐 많은 어, 종목들이 인적 분할, 물적 분할 이렇게 해왔지만 아니 그 이후에 막 주가가 진짜 막 와 고공행진을 달렸던 회사가 있느냐 그 질문에 아니 없어요. 그 이게 이게 참 어떻게 보면 경험치인데 어, 그런 회사가 없는데 굳이 인적 분할, 물적 분할을 하는 데 있어서 야 반겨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은 어, 이 인적 분할, 물적 분할 할 때도 회사의 이익을, 주주들의 이익에 별로 그렇게 관심 없습니다. 회사의 이익에 조금 더 부합하게끔 어, 이제 분할 당시에 조금 더 유리한 쪽으로, 회사가 유리한 쪽으로 분할을 하죠. 그럼 주주들은 결국은 당하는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 보시면 지금 분할하고 나서 이 뭐 유상증자, 그다음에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는 그 유상증자에 대한 여파로 빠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도 회사는 주주의 이익보다는 자신에게 유리한 쪽이었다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에스티엑스가 항상 자신들 유리한 쪽으로 갔지 어, 주주들을 생각해서 간 쪽으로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런 저는 그래서 사실 에스티엑스 이런 회사에 투자하느니 차라리 개별 중소형주에 좀 중장기 투자를 하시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저라면 저는 이런 회사 안 들고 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 안 들고 갔냐. 이거 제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칠 년도 어, 전국 강연을 다니면서 에스티엑스 어, 질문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때 제가 계속 얘기했습니다. 저라면 이런 회사 안 들고 갑니다. 이런 얘기 계속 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회사가 진짜 체질을 바꾸지 않는 한, 이 회사의 어떤 어, 컬러를 바꾸지 않는 한, 이게 이건 진짜 컬러예요. 어, 주주들 생각하지 않는 건. 그런 컬러를 바꾸지 않는 한은 저라는 이 회사를 접근하지 않습니다. 제, 제가 한 번씩 여러분 채팅방에서도 그런 얘기하죠. 저는 그 회사가 아무리 올라간다고 생각 들어도 그 회사는 하지 않습니다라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 예전에 그런 얘기 했었는데 영풍제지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제가. 그 영풍제지가 아무리 올라가도 저는 영풍제지 이런 회사는 안 합니다라고 했어요. 어, 사주 때문에. 아니야 다를까 어제 하한가 나오면서 거래 정지가 걸렸죠. 주가 조작에 대한 얘기가 나와버렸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잘 이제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라면 지금이라도 이걸 당장 교체 매매 쪽으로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저는 교체 매매할 것 같아요.
음, 지금이라도 교체 매매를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개별 중소형주에 좀 투자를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투자자분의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어지는 하트뽀뽀 어피치님 사연 보도록 할게요. 신신제약이고요. 칠천 원 십 퍼센트 비중. 너무 빠졌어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 상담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봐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신신제약 같은 경우에는 음, 연매출 천억 원 정조준이 됐고 점프업을 눈앞에 있다.
음.
파스의 명가입니다.
음.
역시 명가다운데 주가는 왜 이렇게 빠진 거예요?
최근에 뭐 시장이 안 좋았으니까 저의 분위기 따서 빠진 거죠.
어쩔 수 없이 분위기 타서. 어, 네.
아, 신신제약을 최근에 들어가신 것 같아요. 그죠? 칠천 원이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기다리셔야 되죠. 뭐. 엇박자 탔어요, 이미.
음, 아,
근데 이걸 가지고 뭐 지금 와갖고, 어, 어, 예, 예.
어떻게 할 순 없죠.
지금 시장에 의해서 밀린 건데 이 회사를 원망할 필요도 없고요.
음.
시장에 의해서 밀린 거예요. 오늘 칠 퍼센트 빠진 게, 어, 그래도 너무 빠진 거 아닙니까? 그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오르면 빠질 때도 우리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골이 깊으면 뭐도 깊다? 산도 깊다는 말이 있잖아요.
산도 깊다.
그러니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의 폭도 좀 컸던 겁니다. 근데 그 조정의 폭이 큰 것 치고는 거래량이 많이 수반됐냐? 아니거든요. 그, 그 관점에서 잘 보시라니까요. 회사가 분명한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업황도 분명한 모멘텀이 있습니다. 초고령 사회로 가고 있고 신신제약의 대다수 제품들이 어, 여러분 신신제약이 어떤 앞으로 미래를 준비한 대다수 제품들은 전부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느냐? 노령층 인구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근데 이 회사가 안 좋을 이유가 있을까요? 미래에? 어, 당연히 좋아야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 관점에서 보면 일단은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전략이 맞습니다. 안 그러면 추가 매수도 가능한데 어, 저는 이 구간대 지금 뭐 사실은 한 오천칠백 원, 팔백 원대 구간, 이 구간대도 추가 매수 가능했던 구간이라고 봐야 돼요. 그럼 지금, 지금 그 밑으로 내려갔으니 당연히 추가 매수 가능한 구간이죠. 여기서 분할로 추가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왜? 이게 지금 뭐 신신제약이 앞으로 나빠질 것 같으면 걱정만 하고 있어야 되지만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죠. 이런 것들은. 왜? 시장이 안 좋고 주가가 밀려서 업황은 좋은데 회사도 좋은데 그냥 시장이 안 좋아서 주가가 밀린 경우, 그 경우는 기회예요. 근데 지금 이 전쟁 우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조금은 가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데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반등을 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뭐 이 시장이 우리가 너무 우려로 밀어버린 시장이라서 어, 지금 냉탕 온탕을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장일 거예요. 지금 뭐 당장 뭔가 터진 것도 아닌데 너무 우려로만 이렇게 시장이 밀어지지는 않아요. 그 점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땐 기회인 것 같아요. 뭐 실적이 좋을 거고 실적이 잘 나오는 거는 주가 빠질 때 어, 이때가 기회다라고 노려보셔도 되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지는 이순등님의 날마다 웃자라고도 해주셨는데 필명은 참 기네요. 장원테크 지금 들고 계시고 삼천팔백 원 이십 퍼센트 비중. 어떤 대응이 필요할까요? 감사드려요 라고 하시면서 부탁을 요청해 주셨는데요.
장원테크 지금 거래 정지 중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예, 예. 이게 대응을 할 수가 있나요? 이게 지금 거래 정지 중인데.
그래도 이렇게 사연이 왔는데 그래도 뭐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그 이게 지금 이 회사의 거래 정지가 걸린 거는 어, 지금 현 정부가 어, 케이에이치그룹, 그 다음에 쌍방울 그룹에 대한 수사 강도가 굉장히 강합니다.
음. 음.
그죠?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에, 이거는 케이에이치그룹에 속해져 있어요. 장원테크는. 케이에이치그룹, 그러니까, 어, 그 케이에이치일렉트릭, 어, 케이에이치필룩스 다 이 회사하고 관계돼 있죠.
음.
이 회사의, 어, 그러니까 관계사라고 보시면 돼요. 케이에이치그룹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룹 내에, 어, 상장사인데, 장원테크가 지금 뭐 회사가, 어, 뭐 썩 좋지도 않지만 썩 나쁘다고 볼 수도 없는 상황에서 거래 정지가 걸려버렸어요. 일단은, 어, 수사가 시작되면서 거래 정지가 걸렸는데, 아, 글쎄요. 지금은 뭐 대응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좀 기다려 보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뭐 지금 어, 쌍방울 그룹은 뭔가 명확한 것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는데 어, 이제 뭐 어떤 위법 행위라든가 그다음에 송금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위법 사항들이 많이 나왔죠, 사실. 쌍방울 그래서 어, 상장 폐지 요건들이 더 추가가 되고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케이에이치그룹은 나온 게 별로 없거든요. 지금 나온 게 드러나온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조금은 쌍방울 그룹보다는 좀 낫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는데 좀 들고 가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대응을 할 수가 없죠, 사실.
음, 들고 가는 방법밖에 좀 없겠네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은 어, 또 이게 여기서 중요한 소식이 나오면 제가 방송을 통해서 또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일단은 좀 들고 가셔서 또 그 이후에 좀 거래가 재개되면 그때 한번 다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연호님 사연입니다. 대모 어, 만 삼천오백삼십이 원 십 퍼센트 비중 손절을 해야 될까요? 추가 매수를 해야 될까요?
뭐 어떤 종목이라고요?
부탁드립니다. 대모요.
아, 대모. 예.
네, 뭐 손절을 지금 상황에서 좀 하는 것보단 전문가님 좀 그냥 홀딩을 해 가는 게 나은 건지, 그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 좀 낮추는 게 나은 건지.
오늘 강하게 올랐는데요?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좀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매수가가 어떻게 되죠?
매수가요?
예.
만 삼천오백삼십이 원이니까 손실권에 있어요.
아, 손실권 약 한 삼십 퍼센트 손실이다, 그죠?
음, 그러니까 이거 조금 평단가를 낮춰서 내가 좀 수익을 많이 보느냐, 아니면은 뭐 여기에 대해 조금 더 기다려 보느냐.
음.
어떠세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릴까요? 음.
이게, 어, 지금 시장이 최근에 마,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대모는 크게 우리가 봤을, 우리 관점으로 봤을 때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음, 아직은.
예. 지금 뭐 웬만한 어, 종목들이 반토막 이상 막 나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근데도 불구하고 대모는 그냥 시장에 빠지는 것 치고도 어, 크게 많이 빠진 구간도 아닐 뿐더러 지금 그 빠진 구간이 거의 거래량이 없어요. 근데 희한하게도 오늘 이렇게 강하게 오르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거든요.
그쵸.
거래량이 안 수반되고 올라왔어요.
음.
이 얘기는 뭐냐면 누군가는 안 팔고 꾹 지고 가는 물량이 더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아, 나는 저가 매수해서 가는 게 아니고 난 장기 투자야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수익 중이건 손실 중이건.
근데 그런 어, 장기 투자자들이 많은 종목에서 어, 장기 투자자가 많다는 건 회사의 비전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인데 그런 종목에서 내가 굳이 여기서 어, 손절할 이유가 있을까요?
음.
그럼 차라리 추가 매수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손절은 더더욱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추가 매수 찬성, 그다음에 어, 보유도 찬성. 근데 여기서 손절이나 이런 거 생각하신다?
음.
그럼 반대. 그리고 수익을 보신다면 만 삼천 원 본전만 오면 빠져나가겠다. 이걸로 지금 생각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이 동사의 특징이 있어요. 강하게 올라올 때 거래량이 한번 수반되고, 그 다음에 건전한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 없다가 다시 강하게 올라올 때 거래량이 수반이 됐어요. 그리고 어, 건전한 조정 구간이 계속 이어진다. 기간 조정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한 육 개월 이상. 근데 그 구간 내에서도 보면 강하게 올라오는 곳에서 거래량이 수반이 됐어요. 그러다가 강한 상승이 있고 있을 때 거래량이 수반이 됐는데 그 이후로 질질질질 흘러내리는 구간은 전혀 거래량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강하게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없다. 이거는 장기 투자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 삼천 원에 매도 대기 물량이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 더 이상 더 크게 수익을 보겠다는 물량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 그 이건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아시겠죠? 들고 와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결국은 뭐 시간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뭐 홀딩을 할지 아니면 여기에 대한 또 전략들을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좀 더 해볼지 고민해 보시기 바랄게요. 여기까지 저희 종목 상담 봐드렸고요. 전문가님에 대한 궁금증들 샵 삼칠칠이 번으로 예병군 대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큐알코드 스캔하시고 사사팔공 누르고 들어오셔서 히든 공략주에 대한 힌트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님 그럼 공략주 화면을 통해서 하나씩 확인해 보시죠. 네, 예병군 대표의 히든 공략주 탑 파이브, 그 안에서 첫 번째 팀 노이드 되겠습니다. 팔월 십팔일에 매수했던 종목 오십팔 점 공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나타냈고요. 아스타는 두 번이나 얘기해 주셨어요. 칠월 칠일, 팔월 칠일 한 달 간격으로 얘기해 주셨고 지금 팔월 칠일 종목은 사십오 퍼센트대 수익률, 시제는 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삼십, 삼십이 퍼센트대로 모두 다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자랑 중에 있습니다. 하나씩 시장에 대한 현재 브리핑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삼 퍼센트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주인가요? 뭐 불과 십 일도 안 돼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벌써 수익률이 올라왔다는 거는 이런 상황에서도 참 타점을 잘 잡고 들어가신 게 아닌가 생각을 드는데 이제는 뭐 조금 조금씩 이제 꿈틀꿈틀 올라갈 일밖에 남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뭐 한섬이 또 특히 이제 겨울철 의류가 강한 회사죠.
네. 음.
사실 겨울철 여성들 겨울철 의류가 굉장히 고부가치 상품입니다. 사실 그만큼 비쌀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비슷, 그쵸.
그죠?
그쵸.
근데도 겨울철 의류의, 어, 의류 가격이 굉장히 비싼 어, 축에 들어가죠.
음.
그 다음에 이제 특히 한섬의 대표적인 브랜드, 뭐 타임, 마임, 그 다음에 뭐, 어, 또 있죠.
그쵸. 음.
그 더 캐시미어. 이런 것들이, 예, 예, 예.
중요하죠, 캐시미어. 네, 엄마들은 정말 그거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렇죠. 요 캐시미어가 또 겨울, 어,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 어, 특히 우리나라가 조금, 조금 이제 겨울이 좀 빨리 오는, 그러면서 쌀쌀한 날씨가 지금 벌써 시작되잖아요.
음. 벌써 됐죠.
그러니까 한섬이 지금 더 캐시미어의 어, 새로운 그 이제 신제품들 막 쏟아내고 있어요, 지금.
음. 네.
어, 딱 좋은 시기예요, 사실.
지금 딱 사기, 살 때죠.
그래서, 예, 예, 예.
지금 딱 살 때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해 보신다면, 글쎄요, 어, 지금 한섬은 바닥권 영역입니다. 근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절대 손해 날 수 없는 구간에 위치해 있다. 지금은 어딜 들어가도 손해 나기 힘든 구간, 손해 날 수 없는 구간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매수는 사실상 어, 겁내지 않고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좀 보시라고 어, 지난주에 제가 이제 어, 픽해 왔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잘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요럴 때 딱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좀 저가 메리트가 크겠죠. 다음으로는 세토피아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일일에 얘기해 주셨고 벌써 팔 퍼센트대 나타내요. 어, 희토류가 뭐 이번 주 안에서도 좀 들썩이기도 했던 뭐 섹터기 때문에 그쵸.
예. 그렇죠. 이번 주 이제 희토류가 들썩였죠.
뭐 어제도 보니까 캔들이 좋아.
어제 들썩였는데 오늘 이제 그 상승폭을 그대로 하고 뱉어냈어요.
시장이 좀 그렇잖아요.
에, 그 시장이 그렇죠.
네.
근데 희토류가 중요해진다는 건 뭐 이제 지금 누구나 다 이제 눈치를 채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희토류에 들어가 있는 원소가 지금 뭐 네오디뮴도 마찬가지고 프라세오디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어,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터뷴도 마찬가지고, 그죠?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중국에서 최근에 이제 발표했는 게 어, 희토류의 원소 가지고 배터리를 만들면 폭발 위험성도 적어지고 충전 속도도 열 배 빨라진다.
네.
이 얘기가 지금 중국에서 나오기 시작했죠.
음.
그러니까 그만큼 희토류의 활용도, 그 다음에 희토류 안에 있는 광물의 중요도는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근데 자, 이제 전부 다 탈중국화죠. 어찌됐든 야, 중국 제품 안 쓰고 어디로 가보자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어디냐? 바로 베트남, 어, 제이 위의 희토류 생산국가. 여기하고 유일하게 어, 유일한 그 베트남의 정제회사 브이티알이사하고 어, 지금 합자회사를 만든 세토피아. 지금 주목해. 지금 시장이 이렇게 이렇게 요동을 치는데도 불구하고 딱 중심을 잡고 있죠.
음.
이제 이거 뭐냐? 에너지 응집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위로 갈 거냐 밑으로 갈 거냐에 대한 질문에 당연히 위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동사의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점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희토류 섹터는 계속해서 또 여러 가지로도 쓰이고 여러 가지 지금 모멘텀들이 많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해보셔라 라는 또 피드백 주셨고요. 음, 비에이치아이도 살펴볼게요. 삼 퍼센트대 수익률을 보여줬던 종목이에요. 시월 육일 날 얘기를 해주셨고 참 팔천삼백 원 구간대를 조금 이렇게 뚫어주면 좀 시원스러우지 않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음.
네. 그러니까 요, 요것도 지금 크게 많이 빠지지도 않고 크게 오르지도 않고 에너지 예, 낼름낼름 하고 있고 항상 떨어지면 아래 꼬리를 싹 달고 올라와요.
그러니까 낼름낼름하는 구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이런 차트가 참 약오르는 차트잖아요.
예, 예. 근데 어, 이 아래 꼬리를 강하게 단다는 건 이 구간에서의 매수 대기자가 많다는 얘기예요.
저기 보면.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고, 어, 지금 이제 결국은 사우디나 이런 중동 쪽에서 어, 이 태양은, 태양은 넘쳐나지만, 어, 그리고 석유도 넘쳐나는 국가들이지만, 주, 중요한 것은 이제 전기 에너지가 부족한 거죠.
많다. 음.
그러면 이제, 어, 발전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 열병합 발전소, 그 다음에 수소병합 발전소, 이런 거에 대한, 어, 가장 확실한 회사 어디냐? 비에이치아이입니다. 그, 그 점을 참고해 보신다면 지금 비에이치아이 더더욱 들고 가야 되죠.
음.
어, 최근에도 어, 이게 원자력 관련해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나오고 있어요. 음.
독일이 아, 탈원전 했는 거 정말 실수다 얘기 나오고 있죠. 이탈리아, 아, 야, 탈원전, 야, 다시 돌아가. 어, 국민투표 붙여. 이런 얘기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탈원전, 전부 다, 아, 탈원전 아니야. 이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왜? 전, 전기가 이렇게 모자랄 줄 몰랐거든. 이렇게까지, 아, 전기가 막, 어, 그린 에너지를 확 확 밖에 나갈 줄 몰랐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전기 에너지의 가격들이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어, 가장 가성비 좋은 거 찾아보니까 원전밖에 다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는 분위기입니다.
아.
근데 다시 돌아가더라도, 어, 이왕 돌아갈 때 좋은 걸로 가야 되겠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점, 그 관점에서 보면 한국형 원전이 인기를 끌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점 딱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또 체크를 해주셨고, 사실은 낼름낼름 하면은 사실 이, 이 종목 역시도 사실 그랬던 종목이었어요. 한국항공우주 어, 였는데 지금 오늘 좀 한 삼 퍼센트대 좀 밀리긴 했지만 칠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네.
음, 전문가님, 그 K 방산 뭐 요런 얘기들이 요즘에는 막 떠요.
네.
뭐 한국항공우주도 사실은 뭐 보면은 좀 멀리적으로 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때도 얘기는 해주셨으니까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요. 어, 최근에 이제 전쟁과 더불어서 이게 오만 삼천 원을 딱 한번 찍었어요.
음.
찍고 다시 밀려 내려오는데, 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어, 음속 비행기, 그 다음에 이 음속 비행기 지금 시험 비행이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점, 이 음속 비행기에 무기를 달 수 있게끔 호환을 잘 해놨다는 거, 호환성.
음.
어, 우리나라 제품들이요, 사보면 제품이 좋습니다. 그 호환성, 호환이 되게 잘 돼요. 사실 애플폰을 쓰다 보면 답답할 때가 있어요. 왜?
음.
이게 호환이 잘 안 되거든. 그죠? 근데 삼성폰 쓰면요, 호환이 안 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호환이 잘. 지금 우리나라 항공기가 그래요. 한국항공우주에서 만든 항공기는 이 무기, 저 무기 갖다 때려붙여도 호환이 정말 잘 돼요.
음.
그러니까 전부 다들 값싸고 호환 잘 되고 가성비 뛰어난 거지. 그러니까 어, 케이에프 이십일이나 이런 거에 대한 주목이, 주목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여기서 주가에, 주가가 흔들린다고 내 마음이 흔들릴 이유가 있을까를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예.
<laughs> 주가가 흔들린다고 마음 흔들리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괜찮은 종목들은 주가 빠질 때 thank you라고 외치는 거를 공통적인 좀 피드백으로 얘기해 주셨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샵 삼칠칠이 번 예병군 대표 보내주시면 되고, 큐알코드 스캔하시고 사사팔공 누르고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저희 힌트 많이 드릴게요. 히든 공략주 맞춰주세요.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많이 맞춰주셔야지 선물도 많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여러분들의 의견, 참신한 의견 받도록 하겠습니다.